안녕하세요. 중국 주식TV 이규엽입니다. 오늘은 중국 2대 온라인 쇼핑 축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와 한국의 코리아 세일 페스타처럼 중국에도 쇼핑 축제가 있습니다. 중국의 쇼핑 축제는 주로 온라인에서 진행되는데요. 오늘은 대규모 중국 2대 온라인 쇼핑 축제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중국 2대 온라인 쇼핑 축제는 상반기에 6.18 쇼핑 축제와 하반기에 광군제 쇼핑 축제가 있습니다. 6.18 쇼핑 축제는 중국 전자상거래 2위 기업인 징동이 처음 시작했는데요. 징동 창립일인 6월 18일에 열려 6.18 쇼핑 축제라고 불립니다. 광군제 쇼핑 축제는 중국 광군제 날인 2009년 11월 11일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가 독신자를 위해 처음으로 시작한 할인 행사입니다. 중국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이 2대 온라인 쇼핑 축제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에 6.18 쇼핑 축제와 광군제 쇼핑 축제는 중국 상반기와 하반기 최대의 쇼핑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4억 인구와 약 1억 명의 중산층이 있는 중국 쇼핑 축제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시죠? 금년 6.18 쇼핑 축제 기간 중 전체 상품 판매액은 5,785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26.5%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년에도 55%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금년에도 고성장세를 유지하게 된 것입니다. 작년 광군제 쇼핑 축제 전체 상품 판매액은 4,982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21.5% 증가했습니다. 한편 작년 미국 최대의 쇼핑 시즌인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 동안 아마존의 매출은 343.6억 달러이며 전년 대비 20.6% 증가했습니다. 이는 작년 중국 광군제 쇼핑 축제 매출의 절반 정도입니다. 과연 중국인은 쇼핑 축제 기간 중 주로 어떤 상품을 구매할까요? 금년 6.18 쇼핑 축제 기간 중 판매 상위 1위와 2위는 가전과 스마트폰으로 전년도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금년 3위는 의류, 4위는 화장품으로 작년과 순위가 뒤바뀌었는데요. 또한 금년 코로나 영향으로 홈 인테리어와 아웃도어가 탑10에 신규 진입되었습니다. 이번 6.18 쇼핑 축제에는 미중 갈등과 코로나 영향으로 이전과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금년 쇼핑 축제에서 중국인 소비자들은 값비싼 제품보다 자국 브랜드를 선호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징동닷컴은 브랜드 236개 중 73%가 중국 현지 브랜드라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인 소비자들의 자국 브랜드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지만 화장품 분야에서 한국 화장품 제품들은 여전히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번 6.18 쇼핑 축제에서 수출을 주도하는 국내 화장품 브랜드들은 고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LG생활건강은 후, 숨 등 6개의 럭셔리 화장품 브랜드의 매출이 알리바바 티몰 기준 전년 대비 70% 증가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한화로 약 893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아모레퍼시픽도 대표 상품인 설화수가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했습니다. 중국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펼친 마몽드는 전년 대비 매출이 25% 증가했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비디비치는 6.18 쇼핑 축제 기간 중에 매출이 전년 대비 145% 증가했으며 특히 티몰 브랜드 관에서는 매출이 전년 대비 890% 급증했습니다. 오늘은 중국 2대 온라인 쇼핑 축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